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칠리즈 분석 영상이고요. 제가 칠리즈를 요즘 계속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가 볼 때 대박의 기운이 이 칠리즈에 감돌고 있어서 영상을 계속해서 찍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국내에서나마 유일하게 외국의 전문적인 분석들을 가져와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해외 유수의 전문가들과 애널리스트들이 이 칠리코인의 가격 예상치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볼륨 액션에서도요, 칠리즈의 가격이 몇 주 안에 영 점 이팔 달러에 이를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고요. 자, 영 점 이팔 달러면요, 현재보다 대략 세 배 정도의 상승을 예측한 것입니다. 자, 자신들의 분석법에 의해서 새로운 상승 사이클을 자, 여기에 도달을 했다고 하고요. 차트 패턴의 영향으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예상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분석 자료 한번 보시면요. 자, 현재 가격의 위치는 바로 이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칠리즈의 가격이 영 점 일 달러인데, 자, 지금 이월에 대박을 칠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월에 사백 퍼센트까지 오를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걸 보자 정말 소름이 돋을 수밖에 없는 것이, 자, 다른 종목들, 수많은 종목들을 봤지만 이런 분석이 절대 없습니다. 대부분 이월에는 횡보하는데 이 칠리즈만 엄청나게 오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매년마다 얼마까지 오를 수 있는지도 공개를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구 년까지 긍정적으로 봤을 때 여섯 배 이상이 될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볼 만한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물론 전망치는 말 그대로 전망치이기 때문에 무조건 맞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자, 칠리즈 코인을 어떻게 홍보를 하고 커뮤니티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더욱더 크게 여덟 배, 열 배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분석은 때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 사안, 단기 대응 방안 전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시에 여러분들께서 핵심적으로 판단하셔야 될 부분은요, 해당 종목이 현재 추세 상승인지 여부하고 현재 위치가 유리한 가격인지 아니면 불리한 가격대인지, 자, 그리고 저항은 어디고 지지는 어디인지, 해당 종목의 세력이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 일부만 차익 실현하고 계속해서 끌고 갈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 매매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유리한 가격 구간인지 아니면 불리한 가격 구간인지 따질 때는 세력의 현재 평단가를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데, 자, 칠리즈 같은 경우는요, 이 바닥권에서 올라온 지 얼마 되지 않았죠. 이 전체적인 차트를 봤을 때 현재 가격대는 괜찮은 가격대다, 별로 올라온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현재 세력은 수익 중일 것으로 추정이 되긴 하지만 약수익 정도이고 전반적으로 상당히 갈 자리가 많이 남은 그런 차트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봉상 여기 보이는 연두색선, 자, 여기 연두색선 보이시죠?
이 오십 선을 돌파한 지 얼마 되지 않았죠? 자, 올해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격을 좁힌 상태에서 돌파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하지 않은 그런 시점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이 종목을 상당히 좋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장대 양봉을 기준봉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일단 지난 일월 십구일경에 백이십 원부터 강하게 들어올리면서 지켜주는 반등이 나온 모습이죠. 이 양봉의 중심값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고요. 자, 그렇다는 것은 이 가격대는 분명히 방어를 해주겠다라는 의미의 반등이 나온 것이고요. 자, 이 가격이 의미 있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고 세력가로 추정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은 나쁘지 않겠다라고 바라보고 있지만, 자, 종목의 특성상 치고 눌리는 경향이 엄청 심합니다. 자, 이렇게 치고 눌리는 그런 경향이 심하기 때문에 실제 보유하는 것이 좀 빡셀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결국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로 진행 중이고 앞으로의 모습은요, 이렇게 치고 눌리면서 바닥을 높여가면서 결국에는 크게 한번 쏴주는 흐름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자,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아무래도 매일매일 종목을 분석해드리지 못하다 보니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이런 눌림 구간들, 매수 맥점의 시점들, 이런 시점들에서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